네, 산골의 아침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라합 미친 도시에서 제정신으로 살아가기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여리고를 향해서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순종하지 아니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여리고 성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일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그 사건에 대해서 아주 소문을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나 옛날이나 소문 이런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귀를 기울이죠. 특히나 애굽 같은 거대한 제국이 무너지는 그런 소문은 그 주변 도시로 엄청나게 빠르게 번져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런 명백한 하나님의 혁혁한 그 역사, 기적의 소문을 들었고, 특히 홍해를 가르고 건너온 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공포로서 주변 도시들에게 전파된 것이죠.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나 하는 거죠. 그래서 라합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여호수아 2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사건을 그들이 분명히 들었는데 이제 두 가지 선택만 있는 거죠. 끝까지 저항할 것이냐 아니면 항복할 것이냐. 그들은 두려움에 정신을 잃고 마음이 녹은 상태에서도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향해서 불순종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을 때에 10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의 거인들을 보면서 완전히 주눅이 들었습니다. 자기들은 메뚜기 같고 그들은 거인들이다. 장대한 네피림들이다. 우리는 상대도 안 된다. 들어가면 다 죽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것이죠.
그들은 사실 제대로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 도시에 있는 거대한 사람들만 보았지 자기들을 홍해를 가르고 인도해 오신 하나님, 현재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죠. 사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그 눈앞에 하나님의 임재의 그 구름 기둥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불기둥이 현재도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완악한 심령이었다라고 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는 그들보다 더 나은 입장이냐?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그토록 원했던 성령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 70인의 장로들이 성령을 받아서 예언하고 그 하나님 앞에 지도자로 세움받았는데, 그렇게 성령 받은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었다면 오늘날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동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들보다 더 못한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과 모든 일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입장에서도 사실은 현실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낙심하고 불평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했습니다. 증거라고 했습니다. 실상과 증거가 있으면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되는 거 아닙니까? 현실 속에서 믿음은 우리가 실제적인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상을 보고 거인들을 보고 주눅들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고 용맹을 발휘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저도 사실상 많이 낙담을 해왔고 또 지금도 넘어야 될 여리고와 같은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겠는가? 라합과 같은 정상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라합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 땅을 주신 줄을 분명히 내가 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합은 그 소문들을 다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는 확신을 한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라합이 정탐꾼들을 평안히 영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었다면 그들을 영접하지 못했겠죠. 그들을 고자질해서 잡혀가게 만들었겠죠. 그러나 그들을 보호하고 그렇게 했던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 땅을 주셨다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는 사실 출애굽기 15장 14절부터 쭉 보시면 오히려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입으로 예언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래를 불렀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였나이다. 그들은 자기 입으로 예언해 놓고도 노래를 불러놓고도 낙담해버렸죠. 그 장대한 거인들을 보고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돌아가자고 난리를 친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그들 앞에서 현실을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현실을 봐야 됩니다. 굉장히 커 보이죠. 그러나 오히려 그들이 더 떨고 있습니다. 그들이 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세상이 거대해 보이고 문제가 커 보이죠. 그러나 그 문제 배후에 있는 마귀가, 귀신들이 오히려 우리 때문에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이 오히려 먼저 믿고 떨고 있습니다. 그들이 떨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 앞에서, 음부의 권세가 교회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교회는 오히려 10명의 정탐꾼들처럼, 우리 역시 10명의 정탐꾼들처럼 그들은 너무 큽니다. 너무 강합니다. 이 문제는 도저히 해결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떨고 있는 것이죠. 서로가 떨고 있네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아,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이 세상보다 더 크시다 하는 사실을 인지해야 되겠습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성령께서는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직접 역사하신 그 성령님이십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그 성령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머리 위로 내려서던 비둘기 같은 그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성령님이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시고 우리에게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근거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은 실상을 나타낼 것이고 증거를 가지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상적인 생각을 했던 단 한 사람 라합, 미친 도시 여리고, 하나님을 저항하고 명백한 증거를 거부하고 오히려 격렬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그 저항을 했던, 불순종했던 그 사람들 속에서 가장 정상적인 생각은 우리 하나님께 항복하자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무릎 꿇는 것이죠. 우리 이 세대를 향해서 성경은 불순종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있다라고 에베소서 2장 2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여리고와 같은 이런 미친 도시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죠. 제정신이라면 하나님께 굴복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제정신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들에 미혹된 것이죠. 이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정신 차리고 깨어서 눈 뜨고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우리 앞에 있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가 기적의 삶이며 하나님의 보호와 권능 아래에 있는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힘입어 말씀대로 담대하게 승리하면서 또 순종하면서 정신 차리고 정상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